도하입니다. 밤에 하는 방송인 만큼 제가 가족들과 함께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협조가 필요하다는 점. 아 맞다, 나 오늘 친구랑 무한리필 그 곱창집을 갔거든요. 곱창은 이상하게 배가 안 부르더라고. 그래가지고 맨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야무지게 볶아먹고. 그게 무한리필이 어떻게 되냐면 그 대창, 곱창, 막창, 특양, 염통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무한리필로 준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해놓고 각종 채소 같은 거 좀 주고 그 옆에 있는 볶음밥이 아니지, 그 추억의 도시락 같은 거 그런 것까지 이렇게 무한리필로 주는 거야. 개혜자잖아. 그래가지고 시켜가지고 추억의 도시락 하나 이렇게 먹고 곱창 맨 마지막 판은 그냥 다 애들 다져가지고 추억의 도시락 하나를 이렇게 빠개가지고 딱 넣어놓고 볶았어요. 한 여섯 판을 무한리필로 시키고 볶음밥을 두 개 먹었으니까 백 맛있었지. 친구 남자친구 <laughs> 얘기 듣고, 남자친구가 동갑이거든요. 친구가. 제가 되게 심란한 표정으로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 표정이 왜 이렇게 똥 씹었냐 하니까 걔 그러는 거야. 영장 나왔어. <laughs> 해가지고 내가 밥 먹다가 <laughs> 아 그럴 수 있지. 너 그럼 곰신이야? <laughs> 약간 이러고. 남친 생겼냐고요? 저요? 그거 듣던 중 아주 신기하고 반가운 소리네요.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혹시 어디 사는 누군가요? 좀 알려주시겠어요? <laughs> 태어났구나. 아, 안 태어나면 안 되지. 안 태어나면 범죄지. 내 남자친구 이 세상 어딘가 있다고요. <laughs> 음... 아무래도 나는 애기는 내 취향이 아니야. 한 나이 사십 대셔야 만날 수 있겠네. 한 나이 사십 대도 스무 살이잖아, 걔. 어, 야, 사십 대의 고무신. <laughs> 누나, 누나, 돈 아껴서 선물 샀어요. 누나, 누나, 나 오늘 급식 먹었는데 급식 개쩔었잖아. 새우 돈가스 나옴. 선물 홍삼 같은 거 사주는 거 아니냐고? 누나가 아니라 엄마 아니냐고요? <laughs> 누나 과자 먹어. 쌀과자. 쌀과자면 그나마 다행이지. 그 동그란 거에다가 그 달팽이 <laughs> 모양 들어가 있는 그런 전병 아니면 다행이지. 우리 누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. 킹받네. 왜 방송 키자마자 이렇게 기가 빨리지? 나 방송 킨지 십사 분 십육 초 됐는데 꽤 많은 게 생겨버렸네요. 진짜 킹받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여러분들이 이유... 니가 왜 쳐나와 진짜로.
적절한 답이 떠오르지 않네요.
빅스비한테 사랑 고백해볼까? Hi 빅스비. Hi 빅스비. 우리 사귀자.
제 이상형은 와이파이가 닿는 곳 어디든 일 초 내로 다녀올 수 있는 인공지능이라서요.
빨. 방종하겠습니다. 응? 내가 얘한테까지 씨 차여야겠어? Hi 빅스비. 사랑해.
사랑한다는 말은 언제 들어도 감동이에요.
Hi 빅스비. 나랑 사귀자니까?
제 이상형은 와이파이가 닿는 곳 어디든 일 초 내로 다녀올 수 있는
Hi 빅스비. Hi 빅 Hi 빅스비. 그냥 잔말 말고 나랑 사귀자.
답변하기 적당한 말을.
왜? 어, 어 깜짝이야.
야야야야야야야야! 몰라요, 방송이라고. 아, 근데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같이 그런 곳에서 알바하면 연애 막 엄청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. 그게 각이냐고? 아니, 님들은 막 원래 그러지 않아요? 여자 스트리머의 특수라 하면 막 너 연애하지 마. 남자친구 있으면 안 돼. 남자친구 있다고? 안 볼 거임. 그동안 수고 많았다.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하지 않아요? 근데 왜 저는 좀 제발 좀 연애 좀 하세요라고 하는 거예요? 어? 예쁘다. 남친 만들지 마요. 그 남친 자리 내가 채우면 되잖아. 잘못했다고요? 애초에 그 정도로 과몰입하는 사람은 제 방송에서 못 버틴다고요? 왜요? 어, 깜... 뭔데 이거? 야, 야, 왜, 왜 스킵이 안 돼, 씨발. 스킵이 안 돼. 야, 스킵이 안 돼. 어, 야, 스킵이 되게 늦게 들어가. 어우, 야, 야, 나 진짜 저거 나오자마자 스킵 눌렀거든? 아니, 근데 스킵 되는 데까지 꽤 많은 시간이, 미친놈이세요, 혹시? 진짜 조용히 하고 계세요. 제가 물을 좀 떠올 테니까 얌전히만 계세요. 가만히만 있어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! 뭐 진짜 미친 새끼들이세요? 아니, 물을 떠오는데 저쪽에서 뭔가 익숙한 <laughs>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. 존내 뛰어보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네? 나 진짜 빨리 갔다 올 거야. 비보다 빠르게 갔다 올 거야. 뭐 하는 거야, 이 미친놈들아. 오늘 아무튼 너무 조용히 하시고요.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 같은 놈아, 이 미친놈아. 응? 뭐야? 왜 아직도 여기 있어요? 영상 끝났어요. 아쉬워요? 그럼 짠! 이거 보고 가던가. <laughs> 보고 가.